현역 가왕들의 전설적인 무대가 다시 한번 팬들의 마음을 뒤흔들고 있습니다. 전유진, 마이진, 그리고 김다현이라는 이름이 다시금 뜨겁게 떠오르며 이들의 무대가 이제는 레전드 중의 레전드로 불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팬들이 감탄하고 눈물을 흘렸던 이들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노래가 아니라 감정과 혼이 담긴 예술의 경지였습니다. 전유진, 현역가왕 초대 가왕으로 등극하며 그 어떤 가수도 쉽게 따라할 수 없는 감성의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녀의 옛 시인의 노래는 팬들 사이에서 잊을 수 없는 무대로 손꼽히며 현재까지 무려 삼백삼십만 뷰를 기록하는 대기록을 세웠습니다. 이 무대에서 전유진은 한경애의 대표곡 옛 시인의 노래를 선택했으며 그녀의 섬세하고 시린 목소리는 듣는 이의 가슴 깊은 곳까지 울려 퍼졌습니다. 세련된 목소리에 묻어나는 깊은 감정은 곡의 아련한 분위기를 극대화시키며 그녀의 퍼포먼스에 빠져드는 수밖에 없었습니다. 팬들은 그녀의 목소리 하나하나에 감동을 느꼈고 현역가왕의 왕좌에 그녀가 오르는 순간을 환호했습니다. 이 무대는 팬들로부터 일만 이천 개가 넘는 댓글을 받았으며 이는 단순히 팬덤의 지지가 아니라 그녀가 가진 독보적인 음색과 감성 표현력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울림을 주었는지를 보여줍니다. 마이진 또한 그 누구보다 드라마틱한 무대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옹이라는 무대에서 그녀는 가슴속 깊이 품고 있던 감정을 담아 노래를 불렀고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자신의 이야기와 감정을 노래로 풀어낸 예술 작품 그 자체였습니다. 특히 결승 파이널 무대에서 보여준 옹이는 약 육백만 회가 넘는 조회수를 기록하며 팬들의 뜨거운 사랑을 받았습니다. 무대에서 그녀는 눈에 보이는 떨림 하나 없이 담담히 노래를 이어갔지만 그 안에 담긴 감정의 깊이는 보는 이들의 가슴을 요동치게 만들었습니다. 팬들은 이 무대를 통해 마이진에게 입덕하게 되었다고 입을 모으며 그녀의 곡이 끝나자마자 폭발적인 환호를 보냈습니다. 무명에 가까웠던 마이진이 현역가왕 무대에서 이 위까지 올라가는 과정은 눈물과 감동이 넘치는 드라마 그 자체였으며 그녀의 옹이 무대는 그 드라마의 하이라이트로 남게 되었습니다. 김다현의 무대 역시 빼놓을 수 없는 레전드입니다. 현역가왕의 막내로 등장한 그녀는 강진의 히트곡 붓을 선곡해 무대에 올랐고 이 무대는 보는 이들의 숨을 멈추게 하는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특히 김다현이 보여준 붓 무대에서는 그녀가 그간 쌓아온 성장과 내면의 깊이를 온전히 느낄 수 있었습니다.
감고 담담하게 노래를 부르는 모습에서 그녀는 순수함과 강렬함이 공존하는 독특한 매력을 발산했습니다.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감정을 하나하나 표현해내며 무대를 가득 채웠고, 이를 지켜보던 마스터들 또한 그녀의 실력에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손태진, 남진, 주현미 같은 레전드 가수들조차 감동을 받으며 그녀의 무대를 칭찬했으며, 경쟁자인 박혜신은 감정을 주체하지 못하고 눈물을 흘릴 정도로 깊은 감동을 느꼈습니다. 막내 김다현이 만든 이번 무대는 관객들에게 강한 인상을 남겼고, 그녀의 성장과 감정이 녹아든 무대는 보는 이들에게 큰 울림을 전했습니다. 전유진, 마이진, 김다현의 무대는 이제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닌 현역가왕의 전설로 자리 잡았습니다. 특히 현역가왕이가 방송을 앞두고 이러한 레전드 무대들이 다시금 주목받으며 팬들은 앞으로의 무대가 이들의 무대에 얼마나 필적할 수 있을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과연 김중연, 진해성, 송민준, 최수호, 양지원, 김수찬, 공훈 등 내로라하는 현역 스타들이 출연하는 현역가왕이는 어떤 새로운 전설을 만들게 될지, 그리고 이들이 선보일 무대가 얼마나 뜨거운 감동과 흥분을 불러일으킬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이제 팬들은 단순한 노래가 아닌 가수들이 감정을 불어넣고 혼을 다해 부르는 이들의 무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역가왕의 초대 톱쓰리가 만든 감동적인 무대들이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겼듯 현역가왕이 또한 새로운 전설을 예고하며 팬들의 가슴을 설레게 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전유진, 이 이름만 들어도 전율이 흐르는 천재 가수. 그녀가 또 한 번 대한민국을 흔들 준비를 마쳤습니다. 현역가왕 우승으로 새로운 역사를 쓴 그녀는 이제 첫 번째 미니 앨범 온리유로 다시 한번 폭풍을 몰고 옵니다. 이번 미니 앨범은 단순한 노래 모음이 아닌 전유진이라는 예술적 존재가 품은 모든 감정과 이야기를 담은 예술적 작품이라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린 소녀로서 무대에 선 그녀가 이제는 스무 살 여인으로 성장하며 보여줄 새로운 모습은 그야말로 역대급이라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앨범에는 대한민국 팝 발라드계의 거장들이 그녀를 위해 총출동했습니다. 존재의 이유와 바램 등으로 전세대를 아우르는 음악을 만들어낸 김종환 작곡가가 이번 앨범을 위해 전유진에게만 주어진 특전곡을 선사했습니다. 또한 국민 작곡가 윤명선과 히트 작사가 해구가 힘을 보탠 이번 작품은 그야말로 전유진의 폭발적 감성을 최대로 이끌어내는 걸작이 될 것입니다.
화려한 라인업과 작곡가진을 한데 모을 수 있었던 것은 오직 전유진이라는 천부적인 재능을 가진 아티스트였기에 가능했습니다. 대한민국의 가수들이 꿈꾸는 명예로운 자리에 오른 그녀는 이제 대한민국을 넘어 전 세계가 주목하는 가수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이 미니 앨범은 전유진이 현역가왕으로 등극하며 성장한 과정을 담고 있을 뿐만 아니라 그녀가 겪었던 모든 감정의 변화를 담아내기 위해 최고의 사운드, 최고의 연출이 함께 녹아들어 있습니다. 앨범 제목 온리유는 마치 그녀가 이 세상에서 오로지 하나뿐인 대체 불가능한 존재임을 상징하는 듯한 느낌을 주며 이번 앨범이 단순한 노래 이상임을 암시합니다. 그녀는 이번 앨범을 통해 단순히 자신의 목소리와 감정을 전달하는 것을 넘어 대한민국 국민 모두와 소통하는 국민의 목소리가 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에서 보여줄 그녀의 감성은 우리가 알던 전유진이 아닌 새로운 매력을 발산하는 성숙한 모습일 것입니다. 전유진의 이번 앨범에는 그녀의 깊고 폭넓은 음악적 재능이 총망라되어 있으며 그녀가 어린 나이에 겪어왔던 무수한 경험들과 이를 통해 얻은 통찰들이 녹아들어 있습니다. 특히 팬들에게는 그녀의 첫 미니 앨범이자 현역가왕 우승 기념으로 만들어진 앨범이기에 더욱 의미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전유진은 이번 미니 앨범 발매와 동시에 팬들과의 특별한 시간을 갖기 위해 단독 팬미팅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이 팬미팅은 그저 노래를 듣는 자리가 아닌 팬들과 하나 되는 감동의 공간이 될 예정입니다. 그녀의 신곡을 가장 먼저 만나볼 수 있는 기회, 그리고 그녀의 진솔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전유진은 이제까지 수많은 무대에서 눈물과 환희를 함께 경험하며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만들어 왔습니다. 그저 노래 잘하는 가수로 끝나지 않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아티스트로 거듭난 그녀의 이번 미니 앨범은 말 그대로 새로운 시대를 여는 서막이 될 것입니다. 각종 매체와 평론가들조차도 이번 앨범에 대해 예외 없는 찬사를 보내며 진의 예술적 변신에 기대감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